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3일 목요일입니다. 레위기 3장 1절부터 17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의 번제물 위에서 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목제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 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만일 그의 예물로 드리는 것이 어린 양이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밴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니라. 만일 그의 예물이 염소면 그것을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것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 중에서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로 드리는 음식이요 향기로운 냄새라. 모든 기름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너희는 기름과 피를 먹지 말라. 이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1절을 읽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아멘. 화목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화목제는 말 그대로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웃과 화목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평, 이웃과의 친교를 위한 제사입니다. 앞에서 본 번제와 소제는 의무적으로 드리는 제사인 반면 화목제는 선택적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축복이 있을 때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서원을 이룬 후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또 특별한 복과 관계없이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이 제사를 드리는 자는 자율적으로 화목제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화목제 역시 짐승을 제물로 드렸지만 번제와 다른 점은 4절, 또 9절, 15절에도 있듯이 번제는 거의 제물 전체를 태워드리는 제사인 반면 화목제는 그 짐승의 기름 부분만 태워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내장에 덮인 기름, 내장에 붙어있는 모든 기름, 콩팥과 그 위에 있는 기름, 허리 쪽에 있는 기름, 이런 기름을 떼어서 불태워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했을까요? 버렸을까요? 레위기 7장에 보면 화목제 추가 규정이 나오는데요. 이제 거기를 보면 제물로 드린 짐승의 가슴 부분과 뒷다리는 제사장이 가지고 갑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제사를 드린 사람이 가지고 갑니다. 이것이 화목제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제물을 드린 자가 그 제물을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제사가 화목제입니다. 그러면 제사를 드린 자가 가져간 그 많은 고기는 어떻게 했을까요? 냉장고에 보관했을까요? 아니면 냉동실로 들어갔을까요? 제사를 드린 사람이 가져간 모든 고기는 그날과 그 다음 날까지 모두 먹어야 했습니다. 이게 규정입니다.
소를, 양을, 염소를 화목제물로 드리고 제사를 드린 사람이 가져갈 몫을 집으로 가져갔다고 하십시다. 그거를 그 이튿날까지 다 먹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웃과 나누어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쁨을 나누어야 하는 것입니다. 함께 감사를 나누라는 것입니다. 가족뿐 아니라 노비, 나그네까지 모두 나누어 먹었습니다. 이 화목제는 축제 같은 제사입니다. 이 제사는 의무적으로 드리는 것 아니라 제물을 드리려고 하는 사람이 자율적으로 드리는 제사였지만 그것을 통해서 제사장들뿐 아니라 이웃과 함께 나누며 감사하는 제사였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도 화목제를 드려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일에 대한 감사가 있거나 하나님과의 약속이 이루어졌거나 특별한 이유는 없지만 범사가 감사할 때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리는 마음으로 그 감사를 사역자들과 또 공동체 안에서 이웃에게 함께 나누는 것이죠. 우리 모두 이런 화목제를 드려보십시다.
목요일 예배를 위한 기도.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예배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고 회복되는 경험들이 쌓이게 하옵소서. 말씀, 기도, 봉헌, 안내, 찬양, 방송 등 예배를 돕는 자들이 겸손하고 충성스런 예배자로 준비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이름만 높이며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고 믿음과 전심으로 간구하는 살아있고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섭리라.
모두 고개를 들고 모두 마음을 열어 크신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라. 너와 나 지으신 주의 놀라운 손길 우리 다 함께 주를 찬양해. 찬양해.
들에 핀 꽃을 보라. 하늘을 나는 새도 만물을 지으신 주님의 솜씨라. 눈보라가 온 땅을 덮어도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님의 섭리라.
고개를 들고 어두운 마음을 열어 크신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라. 너와 나 지으신 주의 놀라운 손길 우리 다 함께 주를 찬양해. 찬양해. 하늘과 땅 위에 만물아 겸손히 무릎 꿇고 주의 위엄 앞에, 주의 위엄 앞에 경배하라. 고개를 들고 어두운 마음을 열어 크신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라. 너와 나 지으신 주의 놀라운 손길 우리 다 함께 주를 찬양해. 모두 고개를 들고 어두운 마음을 열어 크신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라. 너와 나 지으신 주의 놀라운 손길 우리 다 함께 주를 찬양해. 찬양해. 우리 다 함께 주를 찬양해. 찬양해. 주를 찬양.